두 번째로 향한 곳, 경남 창녕군 영산면에 위치한 음식점입니다. 점심시간부터 손님들로 가득한 이곳은 고깃집인지 다들 쌈을 싸먹기 바쁜데요.
보니까 삼겹살집 같기도 하고요.
이 집은 정말 장아찌 종류도 많고 정말 맛있습니다. 밥도둑이 따로 없습니다.
아, 고추가 잘 자랐네.
그러니까 텃밭에서 다 직접 기르시나 봐요.
무농약으로 키운 고추인데요. 저희들 창녕에서 나는 양파라든지 무를 활용해서 장아찌 담을 때 넣으려고 고추를 쓰고 있습니다.
이곳에선 한국인의 저장 발효식품 장아찌를 다양하게 맛볼 수 있는데요. 그 가운데 오늘은 고기와 함께 먹기 좋은 달콤하고 아삭한 맛의 양파 장아찌를 만들어 봅니다.
창녕 양파는 특히 속이 단단하고 영양 성분이 아주 혈액순환이 좋다는 그 몸에 좋은 성분들이 있어서 이걸 특히 장아찌를 담으면 아삭한 식감이 살아 있습니다.
여기에 소금을 넣어주는데요. 소금을 넣는 특별한 이유가 있다고 합니다.
이 소금을 약간 가미해 줌으로 해서 양파가 가지고 있는 수분을 약간 빼주고 우리 장아찌를 담았을 때 아주 식감을 아삭아삭하게 만들어주는 역할을 이 소금이 해줍니다. 그래서 조금씩 이렇게 가미했다가 한 20, 30분만 이렇게 뒀다가 장아찌 담으시면 됩니다.
직접 기른 고추도 썰어준 뒤 함께 넣어주는데요. 매콤하면서도 달콤하고 맛과 향이 일품인 장아찌가 완성된다고 합니다.
저게 바로 밥도둑이죠?
장아찌 같은 경우는 제철에 나는 농산물을 활용해서 한번 담아놔면 1년 내 먹을 수 있는 우리 발효 음식이거든요. 그래서 옛날 선조도부터 항상 우리 곁에서 반찬으로서 항상 우리들 옆에서 지켜줬던 건강 음식, 발효 음식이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아, 여기가 저희 집에 맛있는 장아찌가 숙성되고 있는 숙성실입니다.
무려 120여 종의 장아찌가 맛있게 숙성되고 있는 곳인데요.
와.
마늘부터 무, 방풍 등의 장아찌는 장아찌 명인인 대표님의 손길에서 만들어진다고 합니다.
우연찮게 사찰 음식을 제가 하게 되었어요. 그리고 사찰 음식 속에 우리 전통 음식인 장아찌를 알게 됐는데 우리 몸에 좋고 참 장아찌 만들기가 힘들어서 좀 더 쉽게 만들 수 있는 법이 없을까 하고 연구 개발한 결과로 해서 2006년도에는 신지식 농업인 장인으로도 지정되었고 2007년도에 청와대 납품도 하게 된 계기가 되었습니다. 네, 요거는 우리 창녕에서 만드는 마늘 장아찌입니다. 요거는 요즘 유행하는 궁채 장아찌입니다.
장아찌도 종류가 많네요.
그렇죠. 장아찌 종류가 이렇게 다양하니 입맛에 따라 골라 먹을 수 있는데요. 이 장아찌와 함께 불판 위에 노릇노릇하게 구워 먹는 고기도 함께 곁들여주면 금상첨화겠죠. 장아찌 또한 인기 메뉴 중 하나라고 합니다.
저렇게 고기 먹다가 장아찌 한 입 먹으면 고기 느끼함을 잡아주잖아요.
지금 오리고기 같은데요, 그렇죠?
네.
맛있겠다.
장아찌라는 건 옛날부터 이렇게 담아가지고 1년 동안 먹었거든요. 우리가 그거 먹고 반찬 넣고 이럴 때. 그런데 여기 오보니까 또 다양하게 여러 가지 장아찌를 담을 수가 있네요. 나는 이렇게 많은 장아찌를 담을 수 있는 걸 좀 신기하게 보입니다.
장아찌가 첫째 여기 거는 예전엔 다 짰는데 짜지가 않아서 참 좋아요. 그리고 이게 오리고기하고 먹으니까 오리 별로 안 좋아하는 사람들도 맛있게 많이 먹을 것 같아요. 맛있어요. 이게 장아찌하고 잘 맞는 것 같아요. 맛있네요.